네, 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과거에 앞니 치료를 받으셨는데 앞니가 갑자기 흔들린다고 하면은 그 내부적으로 뭐 충치가 있어서 뭐 부러졌거나 아니면 뭐 외상에 의해서 충격을 받아서 부러졌거나 뭔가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 계신 분들이 이제 재치료를 하기 위해서 많이들 오시는데, 특히나 이제 뭐 교정치료나 이런 거를 하는 중간에 어떤 이런 앞니가 부러져 있을 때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시다가 이제 검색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뭐 교정을 다른 곳에서 이미 받고 계셨고 앞니가 갑자기 흔들려서 옛날에 치료 받았던 건데 흔들리면 아 이제 뽑아야 되는 건가 라고 이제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오신 분이십니다. 한번 이 케이스 보면서 꼬집어 보겠습니다. 네, 치아 교정 중인데 왼쪽 위 앞니가 많이 흔들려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제 크라운 씌웠던 앞니가, 더군다나 예전에 이제 포스트까지 했던 앞니가 흔들리면 무섭죠. 근데 이제 보면 이제 이 치아가 이제 흔들린다고 오셨는데 이 안에 뿌리 끝에 염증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일단은 뜯어봐야 돼요. 뜯어봐야 되고, 그리고 이 옆 치아에도 이제 염증이 살짝 있으신 거고, 과거에 아무튼 다친 히스토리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크라운을 갖다가 조심스럽게 제거를 해보고, 뿌리 끝에 염증은 이제 이 내부에서부터 신경치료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재신경치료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 이제 또 기둥이 있는데 기둥을 또 조심스럽게 제거를 할 수 있냐. 이제 많은 경우에 이제 기둥이 제거가 안 되니까 이건 뽑고 임플란트 해야 된다라고들 하시다가 기둥 제거를 저희 병원에 이제 미세현미경을 통해서 조심스럽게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기둥 제거는 오케이인데, 문제는 여기를 제거했을 때 남아있는 치아 양이 얼마나 많은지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조심스럽게 제거를 하고 봤더니 치아가 별로 안 남아있죠. 그래서 이제 이 정도면은 실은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뽑고 임플란트로 가는 걸 진단을 해도 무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환자분이 치아를 살리고자 하는 의지가 강하게 있으셨고, 그리고 이제 이 위쪽에 남아있는 어쨌든 치질이 잇몸 위쪽으로 한 1mm, 2mm 정도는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페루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내부가 이제 지저분하긴 하지만, 그래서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기둥을 갖다가 포스트를 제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제 재신경치료를 다시 한 거예요. 왜냐면 뿌리 끝에 염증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기존 크라운을 이용해서 뭐 환자분께 뭐 그냥 뭐 임시치아로 그대로 복원을 해드린 거죠. 당일에 오셨을 때. 그래서 임시치아로 사용을 해서 뭐 이렇게 하게 되면 환자분 입장에서는 뭐 원래 있었던 치아 그대로니까 좀 훨씬 심미적으로 만족을 하시는 거고, 그래서 신경치료를 마무리를 이렇게 한 거예요. 신경치료를 워낙 어렸을 때 받으셔서 여기에 이제 확대가 근관 내부가 이제 엄청나게 확대가 많이 되어 있는데 조심스럽게 이제 하고, 기둥도 이제 파이버 포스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세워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레진으로 코어를 해주고, 벌써 이게 보면은 한 두세 번 신경치료 한 건데 이 까만색 염증이 벌써 뼈가 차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관찰이 되죠. 그래서 이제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힐링 포텐셜이 높으신 분들은 금방 이렇게 치유가 되는 거고, 레진 코어 전 상태랑 후 상태랑, 실은 심미적인 것만 생각을 안 하면 여기를 갖다가 얼마든지 잇몸을 쭉 내려가지고 더 튼튼한 보철물이 가능한데, 중요한 건 잇몸을 쭉 내리면은 심미적인 결과가 안 나와요. 왜냐면 여기가 이쪽이 이제 잇몸 레벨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환자분께 이제 한계점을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만약에 이제 환자분이 뭐 조심한다고 조심하는데 이제 본인의 조심성이 제일 필요하겠죠. 이제 뭐 갈비를 뜯는다던가 앞니에 큰 힘을 해서 뭘 하다가 또 다치거나 해서 또 다시 한번 흔들리거나 이게 부러지면 그때는 임플란트로 가야 됩니다. 근데 조심히 어쨌든 저희가 다시 씌워드리니까 조심히 사용을 하시죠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제 치료를 마무리 해드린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1년 후에 뭔가 교정 마무리를 후에 최종 보철물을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는 이제 임시치아를 이용해서 교정 끝날 때까지는 좀 버티는 거고요. 그 후에는 이제 교정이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최종 보철을 하는 게 이제 원칙이라서, 일반적으로는 이제 이거를 뭐 크라운을 바로 해버릴 수도 있지만 임시치아를 통해서 좀 교정 끝날 때까지는 버티고 그 후에 최종 보철을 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치료 전, 치료 후 보시면 여기 뿌리 끝에 염증이 벌써 이렇게 많이 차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계속 check-up만 저희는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신경치료가 성공이 됐다고 보이는 거고, 나중에 이제 교정 끝난 다음에, 지금 이제 교정이 한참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끝난 다음에 최종 보철물을 해드리면 아마 치아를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뭐 교정을 계획하고 계시는데 뭔가 신경치료를 받아야 된다, 아니면 뿌리 끝에 염증이 있다, 아니면 치아가 깨졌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어떤 치료부터 먼저 하면 좋을지 모르겠고, 하지만 이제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이제 협진이 가능한 병원을 찾으시면 치료 순서를 잘 정해서 얼마든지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기 때문에 잘 병원을 찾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DM 좋아요, 구독 요청드리고요. 알림 신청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